매일 쾌적한 사용 경험, 강력한 살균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기. 강력한 살균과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위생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보세요. 비데 사용 시 위생이 걱정되시나요? 물기 가득한 욕실에서 고장 나지는 않을까 불안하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노비타 3단계 살균 방수 직수 비데 BD-H730H0을 소개합니다. 3단계의 강력한 살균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매번 사용할 때마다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IPX 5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습기가 많은 욕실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세균 걱정 없는 청결함과 편안함을 함께 누려보세요. 지금 선택하세요. 완벽한 위생과 안전을 위한 최선의 결정입니다. 생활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노비타 방수 직수 온수 세정 비데 BDC 310A0는 설치 전문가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완벽한 방수 기능으로 물이 튀는 걱정은 이제 그만. 언제나 따뜻한 온수를 제공해 편안하고 위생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젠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여러분의 일상에 쾌적함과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노비타 비데로 새로운 차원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겨보세요. 완벽한 화장실 업그레이드를 원하신다면 노비타 비데 BD-H510E0 공방수 온수 세정기를 소개합니다. 물이 튀어 바닥이 젖거나 찬물 세정으로 불편한 경험을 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깔끔한 사용을 고민하셨다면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차례입니다. 이 모델은 IPX 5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춰 물튀임이나 누수를 완벽히 막아줍니다. 또한 연속 온수 세정으로 언제나 따뜻하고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어요. 노즐의 위생 또한 3단계 시스템으로 보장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기능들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 쾌적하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공간을 스타일리시하게 변신시켜보세요.